아, 나 상민이는 드디어 저 백이 번 유니버스를 이용해서 드디어 난 이 서귀포 버스 터미널에 도착해서 이렇게 드디어 집으로 가는 노선을 갈아타보네. 이 삼십일 번을 타고 집으로 가면 되겠네, 그러면 이제. 삼십일 번 버스가 전기버스가 그 앞문이 폴딩돔으로 된 버스가 올지 아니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는 그 문, 문으로 올지 궁금하네. 지금 날씨가 이런 거니까 좀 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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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 중앙알? 아니야. 중앙로, 종로, 중앙로를 뭐하러 가냐. 여기서 어차피, 왜냐면 저 삼십일 번 한 번 타고 그냥 집에 가는 게 좋겠구만. 음. 음. 드디어 난 저 백이 번 유니버스 기사님께 드디어 나는 저 고산한숨 정류장에서 드디어 커피 하나를 선물해드리고 가게 되네. 그럼 조심히 가십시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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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삼십일 번 버스를 타갖고 집으로 돌아가자. 난 드디어 저 백이 번 유니버스 기사님께도 이제 내 이름을 소개해줬네. 상민이라고. 저걸 타고 가면 되겠다. 저걸 타고 집으로 가면 되겠네. 어차피 난 집에 가서 또 사 먹을 거니까 뭐 하면서 타가지고 이거 찍으면서 저 기사님 줘야지 뭐. 저 기사님들도 이게 한 번 우행 뛸 때도 얼마나 힘드시겠어. 쉴 새 없이 운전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좀 이럴 때 내가 배려, 배려심이 있는 남자니까 내가 배려심을 보여줘야 돼. 저렇게, 저렇게 멀, 멀리까지 갔다가 이렇게 다시 데려주고 이렇게 하니까 좀 힘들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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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게 그거인 것 같은데? 맞네, 맞아. 오, 삼십일 번 맞아. 어? 폴딩 너머로 돼 있는 버스가 왔네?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맞아. 음. 이걸 타고 집으로 가자, 그러면. 이걸 타고 집으로 고고. 이것도 드시죠. 많이도 탄다, 아주.
난 이거 타고 하순, 난 이거 타고 육 단지 가면 돼.
근데 이게 좀 웃겼어.
가볼까 하면 이제 이걸 타고 집으로 고. 아, 난 이렇게 드디어 전기버스까지 탔어. 난 전기버스 올라타면서 이렇게 기사님께 손을 내면서 커피를 드리고 난 이게 찍고 다시 이게 집으로 가네. 어차피 난 용돈도 아직 다 안 썼고 남아있잖아. 이걸로 또 사 먹으면 되지 뭐. 아,
이번 정류장은 대륜동 주민센터입니다.
정류장 그
다음 정류장은 고래와입니다.
대전저 준센터 정류장. 그럼 이제 이 전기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 보자.
이번 정류장은 고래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광대와입니다. 버스 안에서 전화 통화 및 서로 간의 대화를 가급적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육 단지 도착하면 이 기사님도 친절하니까 앞문으로 내려주겠지. 얼마나 타는 거지?
이번 정류장은 광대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수모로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수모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귀포여자고등학교입니다. 내리실 분은 미리 하차 벨을 눌러주시고 내리실 때 반드시 하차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제 집에 돌아가 보면 이제 엄마는 출근하고 없겠구나. 여기 없네, 없네. 다 어디?
처음에 나온 영화. 처음에 여기 할아버지랑 들어가지. 애기였나? 아, 어, 맞아.
음.
응,
그럼 이제 이 전기버스, 이, 이 전기버스를 이용해서 집으로 가보자.
응,
육 단지까지 달려가 보는 거야.
진짜 오랜만에 나온 영화. 맞아, 그럴 줄 알았어.
이번 정류장은 서귀포여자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여의몰입니다. This stop is Seogwipo Girls High School.
저 영화가 화이트 버드인가 보지?
어, 아, 근데 시간이 전기차
이제 난 백이 번 유니버스 기사님 챙겼고 이 전기버스 기사님도 챙겼으니까 배웅해드려 이게 서비스 해줬으니까 이제 저 기사님들도 나 상민이가 매너남이라는 걸 알 거야 아니야. 승객으로서 또는 매너남으로서 매너남 승객이라는 걸 다 알고 있는. 이건 정류장 나
이번 정류장은 여의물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산물봉입니다. 버스 안에서 이동할 때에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뭐야, 깜짝이야. 무슨 소리지? 자, 그럼 이제 이, 이 전기버스 기사님 도움을 받아서 집까지 고고.
강연 중에
대체 무슨 소리야 이게? 저 대체 이게 무슨 소리래 이거?
이번 정류장은 산물봉입니다.
나
다음 정류장은 남성마을 입구입니다.
음, 전기버스가 원래 이런 소리가 나나. 자, 하긴 전기버스 저상버스다 보니까 차체가 낮아서 이런 소리 나는 거겠지. 막 따깍따깍 소리가 막.
본인이 찍어가지고
자, 그럼 이제 난 여기 기사님 도움을 받아서 육 단지까지 보고해 보도록 해보자. 버스 기사님들도 참 힘들겠다. 이렇게 승객 태우고 한 번 이렇게 막 이렇게 한 번 눈에 띄는 것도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게 버스 기사로서는 진짜 힘들겠지. 버스 기사 자리는 좀 어려운 직업일 거야. 이거 정말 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남성마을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문 로터리 입구입니다.
입니다.
안전벨트가 있는 자리에서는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긴 전기버스 저상버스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체가 낮다 보니까 이런 소리가 날 수밖에 없겠지. 덜커덕 덜커덕 이 소리가 날 수밖에 없겠지.
만 팔천오백 원 무한대피
그럼 이제 이 전기버스를 타서 집까지 가보자.
아, 그런 거야?
나 상민이 알고 있잖아. 이렇게 버스, 버스 기사님들 이렇게 한 번 운행 뛰는 것도 얼마나 힘들겠어.
느낌이 나가지고.
그리고 좀, 좀 이렇게 몇, 몇 바퀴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좀 피곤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럴 때는 내가 나서, 내가 이렇게 배려해, 배려를 해줘야지.
아, 그래.
이번 정류장은 서문 로터리 입구입니다.
이거 정류장이거든.
다음 정류장은 중앙파출소입니다. 올레칠 코스 제주올레 여행자센터로 가실 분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기사님 도움을 받아서 이 전기버스를 이용해서 집으로 고고 해보자. 아이고. 어, 왜, 왜 자꾸 이렇게 딱딱딱딱, 막 딸깍딸깍 소리가 나지, 이거, 이거? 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야, 이거? 차차 낮춰, 낮아서 그런 거겠지, 뭐, 버스가. 내리는 승객 있나 보다.
이번 정류장은 중앙파출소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남군농협입니다. 올레칠 코스 제주올레 여행자센터로 가실 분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 앞에 승객이 내리니까 내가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가야지. 아이고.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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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 할머니. 으, 고마워요. 난 서서 가도 돼. 난 다리도 튼튼하고 뭐. 이 누나가 이만하니까 내가 앞쪽으로 조심조심 앉아주면 끝. 아, 자.
왜 안 그럴 뻔했어?
이, 이 대체 무슨 소리지? 이 차? 이거 다 덜컥덜컥 소리인가 이거? 버스 덜컥덜컥 하는 소리인가? 음, 오, 음, 많이도 내리네. 음.
이번 정류장은 남군 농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현대산부인과입니다.
또 내리는 승객 있나 보다. 그럼 이제 이 전기버스를 이용해서 이 기사님 도움을 받아서 집까지 가자. 육 단지까지 고고. 원래 전기버스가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하긴 전기버스에도 저상버스다 보니까 덜컹덜컹 소리 날 수는 없는 건 사실이겠지. 음, 음. 이제 난 집에 가서 이제 배 좀 채워야지. 왜 자꾸 이런 소리가 나, 차가 차에서. 오, 뜨. 이 소리 몇 번 한 거야? 뚝뚝뚝뚝 이 소리 이거. 음.